까만형이 경험하신 인생 레이스 경기 한 가지만 이야기해 주세요. 제가 인생 경기 중에 하나가 2012년도였는데요. 2012년도에 6000 클래스를 탔는데 그때는 프로팀에서 방출돼가지고 약간 프라이빗한 조금 지금 범스보다도 더 한참 어려운 팀에서 6000 클래스를 타게 됐었는데 그때가 그 시민구단이라고 이제 제가 선수 생활 할 때였는데 차는 받았어. 이제 레이스는 해야 돼요. 차는 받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그 CJ 팀에서 선수 생활을 원래 했었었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그때 당시에 CJ 팀은 잘 나갔으니까 돈도 많고 CJ 팀의 이제 그 창고 옆에 보면은 슈퍼 6000 클래스를 경기를 해왔었던 버린 타이어가 건물 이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쌓아서 버려놨더라고. 중고 타이어가 이게 보이더라고. 근데 타이어가 값이 워낙 비싸가지고 원래 그 지금 슈퍼 6000 나오는 선수들 중에 slick 타이어를 레이스에 나오는 선수들은 무조건 다 새 타이어를 끼고 나와요. 새 타이어를. 네, 그래야지 slick 타이어는 새 타이어 껴야지 빠르기 때문에 기록이 나오고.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새 타이어는 못 끼고 이제 중고 타이어를 껴야 되는 상황이었었거든요. 근데 CJ 팀에서 선수 생활을 돈 받고 CJ 팀에서 선수 생활을 했었는데 타이어를 좀 구할 데가 없어가지고 중고 타이어를 좀 구하러 CJ 팀에 갔는데 뭐 그 팀에서는 당연히 뭐 안 쓰는 거니까 그냥 갖다 써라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제가 한번 찾으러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찾으러 가는데 내가 CJ 팀에 도착할 때까지는 비가 안 왔어. 비가 안 왔는데 CJ 팀에 딱 타이어 가지려고 화물차를 내가 끌고 갔거든요. 1.5톤 포터 하나 끌고 갔는데 그 포터를 끌고 이제 거기다가 그 중고 타이어 좀 실어갖고 오려고 이제 갔는데 아니 갑자기 비가 오는 거야. CJ 중고 타이어 그 팀에서 쓰던 중고 타이어 이제 빼놓은 거 주러 가는데 아 비가 막 내리는데 우산도 없어가지고 옷이 다 젖고 막 추적추적 하는데 그 CJ 건물 옆에 이제 약간 흙바닥 있는 데다가 타이어를 내려놓은 거야. 흙바닥에 내려가지고 이제 했는데 밑으로 이렇게 탁 내려와야 되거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내가 이렇게 툭 내려와야 돼. 담장 넘어가지고. 근데 비가 와가지고 흙이 다 젖었잖아. 그 신발이 진흙이 이렇게 되면서 비는 맞으면서 팀은 저기 있는데 중고 타이어를 이제 위로 이렇게 쌓아가지고 던져서 이제 비 맞으면서 올리는데 아, 진짜 씨.
아, 슬퍼.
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그 CJ팀에서 중고 타이어 한 몇 대분이었지? 한 5대분인가 4대분을 이렇게 저 흙 쌓여있고 먼지 쌓여있고 막 거미줄 있고 막 몇 년 전에 쓴 타이어를 한 5대분인가 4대분을 받아가지고 그걸 이제 트럭에다 실어가지고 그거 가져갔어. 그래가지고 일전 경기를 그거 가지고 했어. 연습도 하고 중고 타이어 중에 딱 골라 이제. 제일 많이 나온 거 골라. 그거를 골라. 그래서 그 남은 것 중에 제가 골라가지고 그래가지고 1경 1전 경기를 했는데 내가 4등을 했어. 나쁘지 않았어. 4등을 했어. 또 다음 주에 또 나가려는데 또 타이어가 없어.
아,
그냥 또 그 중고 타이어 가지고 <laughs> 또 시합을 했어. 예선하면 맨날 꼴찌야. <laughs> 맨날 꼴찌인데 그래도 결승 한 4등까지 가고 막 그랬었어.
와.
그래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힘들게 막 타다가 그래가지고 팀은 돈은 없는데 시민구단으로 하니까 팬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우리 이렇게 피트에 이렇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있었었거든. 응원도 해주고 막 거기서 공연도 하고 막 그랬었어. 그래서 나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안 좋게 보는 게 아니라 이제 그렇게까지 노력을 하니까 막 박수를 쳐주더라고 오히려.
네, 네,
아니 저 돈 없는 새끼들이 그 피트월 이렇게 피트월에서 선수들 이렇게 차 뒤에 딱 깔아놓고 의자에 앉아가지고 세상 멋진 척하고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선글라스 끼고 딱 이렇게 찍으면 사람도 와서 사진 찍고 막 이런단 말이야.
네, 네.
나는 그렇게 안 했어. 나는 딱 일어서서 같이 어깨 동무하고 사진을 그렇게 찍었어. 난 그들과 함께하고 싶었던 거야.
이야.
그 사진이 있어. 이거 여러분 그 제 거 검색해 보시면은 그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 사람 쫙 해가지고 그 사진이 있어 진짜로.
그거 그 뉴스 그 한번 예, 있어요.
그래서 나는 절대로 그 팬분들하고 내가 앉아가지고 내가 무슨 왕인 거 마냥 여기 앉아가지고 그런 거 안 하고 최대한 같이 서가지고 찍었는데, 아무튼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그렇게 그렇게 중고 타이어 가지고 이렇게 경기를 하다가 나이트 레이스를 하게 됐어.
예.
태백에서
네.
나이트 레이스를 하게 됐는데 이제 그날도 또 가관이었지. 그날 또 경기 전날 이제 갔는데 쇼바가 부러지고 막 쇼바가 부러져가지고 여기 지금 방송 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내 친구 새끼가 서울에서 쇼바 공수해가지고 오고 예선 들어가야 되는데 예선 도는데 이 쇼바가 부러졌어. 한 바퀴도 못 돌았어. 예선을 못 했는데 아무튼 쇼바를 한 나이트 레이스였는데 낮에 예선에 부러지고 걔가 경기가 저녁 9시인가 10시였는데 그때 내 친구가 저녁 6시에 와가지고 쇼바를 꼈어. 서울에서 공수해갖고 와서 다시 껴서 끼고 연습주행을 한번 나갔다가 차에 문제 없는 거 알고 그날 내가 나이트 레이스 한 날 그날 내가 처음으로 새 타이어를 꼈거든.
야.
새 타이어를 꼈는데 그것도 되게 헐값에 어디서 운 좋게 갖고 왔는데 그걸 끼고 2등을 했어 내가 그날.
아,
경기를 끝나는데 이제 막 이제 인생 경기를 얘기하다 보니까는 늘 생각을 해봐.
네.
중고 타이어로 비 맞으면서 타이어 날르고 옮기고 하다가 맨날 그렇게 이렇게 하다가 새 타이어 한번 딱 끼고 예선 2등 했는데 그냥 2등 했을 때 어땠냐면은 체커기를 딱 받았거든? 근데 무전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 레이스도 할 때도 뒤쪽 바퀴 그 디퍼런셜 이게 기아가 좀 고장이 나가지고 1번 코너 이렇게 탁 태백 딱 도는데 악셀 딱 때리는데 뒤에가 석석석석석석 막 이런 소리가 나. 무슨 느낌까지 들었냐면 아 이거 좀 달리면 바퀴가 달리다 이게 한쪽 바퀴 떨어져 나갈 수도 있겠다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. 그래서 그냥 되게 달래면서 탔어. 막 그게 살살살살 달래면서 어떻게 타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완주해가지고 딱 했는데 2등이 된 거야. 근데 무전을 했는데 무전에서 내가 몇 등이라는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.
야,
페이스를 혹시 좀 내가 이거를 조절 못할까 안 해줬는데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체커기를 딱 받았는데 이제 라디오에서 나한테 딱 이러는 거야. 그 무전 목소리로 야! 씨발! 뭐야 뭐야! 2등이야 2등! 됐어! 됐어! 막 이게 들리는 거야. 내 자동차 그 배기 그 속도가 굉장히 큰 소리에서 막 우르릉 꽝꽝꽝 뒤에 막 배기 막 디퍼런셜 막 깨질 것 같은 소리에 바퀴 빠질 것 같은 막 그 느낌의 배기 소리에 무전이 막 들리는데 와 그때 막 소름이 돋으면서 그 이제 경기를 끝내고 마지막에 쭉 한 바퀴 돌면서 이제 그 피트까지 다시 돌아오거든. 돌아오는데 그 돌아오는 동안에 눈물이
아,
2등했다. 눈물이 그냥
예.
그 차 안에서 헬멧을 쓰고 있는데 그 헬멧 안에서 막 울고 있는 거야 그냥. 아무튼 그랬지. 그렇게 힘들었다. 그렇게 탔어요 차를. 예. 재밌게 했죠. 그게 제 인생 경기입니다.